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그 이제 만나러 갑니다로만 이제 TV에서 찾아뵙다가 진짜 만나러 왔습니다. 네 인사드립니다. 정인아입니다. 그 보험 설계사분들 앞에서 제가 북한 사람인데 뭘 어떤 걸 강의를 해드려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실생활에서 느끼지 못하는 북한이라는 곳이 사실은 우리나라의 반쪽 땅이거든요. 어쨌든 붙어 있는 땅이고. 그래서 북한에 대해서 모르시기보다는 지금 우리나라에 입국해 있는 탈북자 수가 3만 5천 명입니다. 그래서 여기 경상도권에도 꽤 많이 내려와 있는 거로 알고 있어서 북한 사람들을 고객으로 맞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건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북한에 대해서 모르시고 영업하시는 것보다 알면서 영업하시고 또 북한 사람들의 특성을 이해하시고 그들에게 다가가신다면 좀더 쉬운 만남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뭐 재미로 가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고 계시는 북한 어느 정도로 알고 계시는지 제가 한번 퀴즈를 통해서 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퀴즈를 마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그 진노조스의 수행비서를 하고 있습니다. 짐 로저스가 누군지 아시는 분 있습니까? 모르십니까? 아그짐 로저스라고 워렌 버펫, 조지 소로스, 짐 로저스 이렇게 세 분이 세계 투자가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북한에 관심을 많이 가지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본이랑 한국에서 지금 그분 유명세가 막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그분의 책을 제가 사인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제 사인이 필요하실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북한 사람 언제 만나겠습니까? 그래서, 어, 책을 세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잘 맞춰보십시오. 어, 여러분들이 이제 북한에 대해서 관심도 없으시고, 알고 싶지도 않으셨겠지만, 어, 여기 중에서, 어디가, 제가 고향이 자강도거든요? 그래서 어디가 자강도일 것 같습니까? 예? 네? 5번. 5번? 여기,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 영어를 잘 하시는구나. 그러면, 어, 북한에는 제가 맞고 도가 몇 개가 있을까요? 네, 한 6개. 6개개개개 9개. 아주 추측이 난무합니다. 더 해보십시오, 더. 20개. 20개? 1 1 개. 이게 참 안타까워요. 더 없을까요? 아홉 개. 아홉 개? 어 잠깐만요. 일어나 주세요. 어, 또 아홉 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제가 가리고 있었는데도 세 보셨습니까? 예. 아홉 개 들어가. 이야 선생님 대단하시구만요. 아홉 개 맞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에 오니까 북한에 도가 몇 개요? 그러니까 이북 오도. 그러시더라고요. 예, 네, 이북어도, 그, 맞죠, 이북어도가. 이북어도가 맞는데, 어, 김일성이 생각해보니까. 감사합니다. 네, 부자 되십시오, 읽으시고. 김일성이 생각해보니까, 남조선한테 쥐기는 숫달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려 연방제를 생각을 했었어요, 김일성이. 그랬는데, 도가 작으면 밀리겠죠, 숫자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깡짜로 만들어야죠, 어떻게 해요? 그래서 자강도가 원래는 어디에 속해 있었을까요? 평안북도. 그래서 평안북도에서 떼다가 만든 게 자강도. 그다음에 양강도라고 있습니다. 양강도에는 우리나라에 뭐가 있을까요? 우리 민족의 명산 영이기 들어 있는 늘 눈을 이고 산다 그래서 백두산. 그래서 양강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양강도는 원래 함경도에 있다가 떼어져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제가 이렇게 막, 어, 제 고향 말씨를 이렇게 쓰고 그러면, 한국분들이 가끔 저한테 그러세요. 그 북한 말씨가, 어, 이 상하다. 들으시던 말투가 아니래요. 그래서 그러면 북한 말씨는 어떤 겁니까? 하니까, 그 함경도 쪽에 조선족분들이 쓰시는 그 사투리가 북한 전체 사투리인 줄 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저는 평안 북도니까 어디 말씨를 쓸까요? 평안도말씨를 쑤갔죠. 그러면 평안도말씨가 어디의 말씨일까요? 평양. 평양? 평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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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떻게 제 말투는? 표준어예요. 표준어. <laughs> 근데 계속 그거고 북한 사투리가 심하구나. 심하구나. 그럼 제가 뭐라고 임질합니까 이게 거죠 표준어입니다. 이래봬도. <laughs> 그리고 평, 북한이라 그래서 사투리가 없을까요? 우리나라 봐봐요. 아, 따마마뭐뭐뭐 뭐, 뭐, 징한 거. 예, 그리고 전라도 사투리 있고. 여러분들 주, 쓰시는 경상도 사투리 있고. 어, 북한 사투리 여러 개 있으면 안 돼요? 여러 개 있습니다. 여러 개. 그래서 한경도 사투리 평안도 항해도 내려가면 또 달라져요. 그리고 개성은 무슨 말 쓸까요? 개성 있 어? 개성 있는 말. 아, 개성 있으시네요. 개성은 무슨 말씨를 쓸까요? 강원도 말. 강원도 말? 개성이 옛날에 우리나라 경기도에 속해 있었어요. 서울 말. 서울 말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맨날 개성 사람들 올라오면 똑 보고 똑이라 그런 거예요. 저거 남조선 말 쓰는 거 뭐라. 굉장히 그거 갖고 뭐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시방 시방하고 뭐 이렇게 우리가 안 쓰는 그런 말들 꽤 많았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면 말씨가 굉장히 서울 말투 같아요. 그래서 어제 보고도 어제라 길면 우리는 어제+ 어제 요런 분간이 잘안 됐어요. 평안도는. 근데 그걸 정확하게 하면 야 저거 남조 선물 단단히 먹었구나. 그래서 그랬던 것이 개성입니다. 그러니까 어 강원도는 이제 여기+ 여기가 이제 금강산 있는 곳. 그래서 개성 특구는 원래는 그 지역은 경기도에 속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제가 책이 지금 두 개가 남았거든요. 열심히 한번 잘 맞춰주십시오. 맵자다 김종민은맵 자다? 여기 1 2 3 4 5 중에 뭐가 맞을까요? 3번? 4번? 2번. 2번. 소심하다. 2번. 5번. 아이거 <laughs> 어, 제가 뭐경매 때리는 것 같아요. <웃음> 그러면 <웃음> 어디? 2번. 번 땡. 3번 땡. 1 1번. 1번. <laughs> 1번. 1번 땡. <laughs> 어, 뭐 <목소리도 <목소리도 아니야. 잠깐만요. 어? 3번. 3, 3번 누굽니까? 3번. 3번. 3번, 자. 3번 분들만 저랑 가위바위보 갑시다. 자, 저랑 똑같은 거 내시는 분만 살아남는 거예요. 자, 가위바위보. 어우, 이씨까지 나왔어요, 지금. 자, 또 가위바위보. 어우, 굉장히 잘 따라오시네요. 가위바위보. 두분남으셨네요 그럼 두 분이서 가르시죠. 네. 자, 가위바위보! 어, 네. 3번. 매력적이다. 이야, 고전하고 옷 그거 입으니까 참오 맵자구나. 야. 그러면 뭐예요? 매력적이구나. 멋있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맵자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북한 분 고객님 만나시면 어떻게 하면 돼요? 오늘 그저 스타일이 세게 맵자입니다. 네. 세게 몇 점이다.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먹고 개우다. 데프콘이 아버지와 먹고 개웠대요. 술을 먹고, 밤새 술 먹고 개웠을까요? 잘 논다. 아버지와 잘 논다. 어. 1번. 먹고 토하다. 3번. 누구예요? 3 어, 닮았다. 그러면 이거는 너무 쉬운 것 같았으니까 한번더 넘어가 시다 콜라는 뭐라고 그럴까요? 고문탄산물이라고 할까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문제 남았습니다. 제가 책이 하나 남아가지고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 자, 북한말로 롱패스는 뭐라고 할까요? 1번 긴 연락, 2번 곡사포차기, 3번 멀리 쳐놓기, 4번 긴 통신, 5번 긴차기. 1번 일어나 주십시오 네. 한번 볼까요? 뭐라 그러는지 자 갑니다 두고두고 아니 일어나 주십시오 가위바위보 하셔야 되니까 자긴 연락 왜냐면 북한은 영어가 누구의 언어예요? 미제 앞잡이 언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나라 말로 바꿔야 되잖아. 그런데 농패스니까 롱, 롱, 롱 뭐예요? 긴 연락. 패스는 연락이라고 읽거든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 바위 보! 오, 어, 우리 어머님이 안 보셨어요. 네? 보시면 왜안 보시고 하셨을까요? 안 보시고 하셨는데 이기셨어요. 하. 읽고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래서 긴 연락. 그러면 짧은 건 뭐라 그럴까요? 쇼퍼. <laughs> 그러면 우리 그 축구에 보면 미드필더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걸 북한에서 뭐라 할까요? 중간, 중간, 중간 나체 중간 다, 중간 다 써. 중간. 미드필더가 하는 역할이 뭐죠? 어? 그중간까지는잘 오시는데 여기서 못 가시더라고요. 보니까 중간 방어수, 아, 네. 방어수. 네. 방어수. 이렇게 그러면 코너킥은 방어수. 뭐라 그럴까요? 모술이, 모술이 네? 모술, 구석차 넣기 <웃음> <웃음> 이렇게 말부터도 참 다르죠. 우리 통일되면 말 다르다고 맨날 쌈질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래서, 요렇게, 자강도. 저는 태어난 것이, 여기 자강도, 여기 보면, 여기 플러스 되어 있는 것이, 뭐, 뭐, 어디일까요? 어, 그 도를 행정하는 시겠죠? 그럼 여기가 강계시입니다. 여러분들, 강계시 많이 들어보셨죠? 6.25 전쟁 때, 그, 북한의 임시 수도라고 해야 될까요? 정부, 임시 정부라고 하는 게 맞겠죠? 여기에 다피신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로 쭉 수직으로 내려다 보면 여기에 전천이라고 있습니다. 거기가 요, 아, 지금 정윤아가 태어난 곳입니다. 그래서 자강도 하면 뭐가 특징이냐면 여러분들 맨날 그 북한 보도 들으시면 뭐 우리 장군님께서 뭐 어떤 사구경 방사포를 실험하시고 어쩌고 하죠? 요 자강도가 어, 군수물품 공장들이 꽉 들어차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탈북자 3만 5천 명 중에 자강도 사람 탈북자가 30명을 못 넘어요. 왜? 평양보다 들어가고 빠지고가 안 되는 곳이 자강도입니다. 왜냐면 군수물품 그 공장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지하에만 해도 싹다 거기가 말르는 뚜락도로 공장. 뚜락도로 공장이 뭘것 같아요? 트랙터. 응, 아까 나오셨는데. 뚜락도로 공장 해놓고 사실은 지하에서 뭘 만든다? 핵무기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인민학교, 그, 여기를 말하면 소학교 4학년 때부터, 뭔 연습을 하 하면 자강도 아이들만큼은 방공호 훈련을 계속 시켜요. 산에 들어갔다 나간다 하는데, 그 다음에, 어, 공부가 끝나면 우리 데려다 뭘 만드냐면, 소년, 그, 군인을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총알도 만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가르치거든요, 지하에서. 근데 그게, 사실은 밖으로는 뭐라고 돼있냐면, 방직공장. 근데 지하로 들어가면, 핵폭탄 만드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 북한에는 모든 게 1호, 2호, 3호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10호 소가 제일 많은 곳이 자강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쯤 되시면 그러면 평양보다 평양 사람이 탈북자 중에 600명에서 700명 사이에요. 그런데 자강도 사람이 20, 30명밖에 안 된대요. 그러면 이제부터 어떤 물음으로 가나요? 그러면 정윤아는 도대체 어떻게 탈북한 거야? 거기로 가시겠죠? 그래서 한번 가봅시다. 어떻게 탈북하는지. 그래서 자강도 하면 뭐가 제일 유명하냐면 어, 첫째, 미인이 유명합니다. 미인이, 그래서 제가 이만갑에 가서 계속 그 어렵다는데 어, 고정으로 그 자리를 꿰찬 이유는 자강도에서 왔다는 거 이유 하나 그 다음에 몸소 이 얼굴을 가지고 북한의 강개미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앉아있는 것입니다. <laughs> 네, 아무튼 미이 나오려면 3대 조건이 있어요. 물 맑아야 되고, 공기 좋아야 되고, 물 좋고 공기 좋아야 되니까 땅이 좋아야 된대요. 그런데 그세 가지를 갖춘 것이 자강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통일되시잖아요. 야, 돈만 있으면 자강도에다가 별장 지어놓으면, 어, 저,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어, 가는 곳마다 막, 고그 계곡이라 그러죠, 여기서? 그런 강들이 막 흐르고 그 약수가 되게 많아요. 온천도 많고 그래서 우리는 학교 가다가도 더우면 그 약수 벽에서 막 물이 흐르면 거기 가 이렇게 입받치고 먹거든요. 그러면 정말 이 내려가면서 몸이 다 얼어붙어요. 너무 물이 차가워가지고 그 정도로 자연이 하나도 손상이 안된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유명하나 그러면 술. 우리 민족이 제일 좋아하는 거 없어서는 못 사는 국어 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실 때 포장이 북한 상상했던 그 포장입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게 포장돼 있죠? 그럼 이런 술이 어디로 갈까요? 중국? 수출. 미국. 역시 이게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배우신 분들은 벌써 수출을 해서 돈벌 생각을 하잖아요. 어디로 가는줄 합니까? 중앙당으로 올라갑니다. 어디에? 김정일이한대 그래서 거기를 쫙 올라갔다가 김정일은 파티 정치를 잘했거든요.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은 300만 명이 굶어 죽을 때도 자기를 추정하는 사람들은 끌어안는 정치를 펼쳤어요. 그러면 이런 소, 전술 다 올라가면 누구한테 준다? 자기 직속 라인들에 쭉쭉쭉쭉 뻗어가면서 자기 정권을 유지시켜 주는 사람들한테 선물로 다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백성들이 먹기는 조금 가격이 세다. 자, 요게 뭘까요? 성편 성편 색깔이 어때요? 까무잡잡하죠. 그런데 한국의 성편은 하잖아요. 북한의 성편들도 지역마다 다 다른데 하예요. 그런데 자강도만은 좀 초록색이 많이 나죠. 왜 그럴까요? 소나무를 깔고 송편을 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는 송편하면 무조건 소나무에다 쪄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떡시루에다가 소나무 그 잎사귀 갖다 놓고 깔고 이렇게 쪄 냈거든요. 근데 어 우리나라에 오니까 어 이렇게 딱 씻는데 꿀 같은 거막 설탕물 톡 튀어 나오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떡 종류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먹을 게 많으니까. 자, 이게 뭘까요? 냉면. 냉면, 냉면, 평양냉면, 천하제일, 치미로세. 하는 냉면 노래가 있어요, 북한에. 근데 이게 과연 평양냉면일까요? 제가 여기 와가지고 굉장히 그 자강도 사람으로서 기분이 아주 안 좋았어요. 왜? 평양냉면만 기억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바로 강계면옥이라고 하는 온감자 가루로 만든 국수입니다. 그래서 온감자 가루 하면 뭔가 상상이 안 오시죠? 그래서 국수 색깔이 까매요. 그런데 먹어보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먹었는데 바로 소화돼요. 그래서 또 먹어야 돼요. 그래서 북한 사람들한테는 인기가 별로 없어요. 돈 많은 사람들이 가서 북한 사람 한번 먹었으면 내일까지 소화 안 됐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먹자마자 소화가 잘. 그 말은 뭐예요? 건강 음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강계면허. 통일되시면 평양냉면 말고 뭘 드셔보셔야 될까요? 자도 관계면허, 꼭관계에 가셔서 관계면허 꼭 드셔보십시오. 자, 감자요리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이랑 히히 낭낭 아주 좋은 거 끝났고, 이제부터 어떻게? 한번 들어봅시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족입니다, 가족. 그래서 탈북자들만큼 가족을, 어, 그리워도 해봤다가, 가족 때문에 울어도 봤다가, 쓰러져도 봤다가 하는 분들이 이 세상에 있을까요? 그 이상가족 분들도 가족이 남아있는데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탈북자들은 제2의 이상가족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어 아까 잘하셨죠? 영어, 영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아까 자강도 어떻게 찾으셨나 하니까 영어로 쓰여져 있잖아요. 다 하셨는데. 한 읽어주십시오. 아, 역시 삼성에서 일하셔서 그런지 영어를 다 잘하십니다. 응? <laughs> 어? Everything? 이거 <laughs> <요거, 웃음> Everything 그 북한 영어 <용어 웃음> 발음인데요. Every 그렇죠, h i n g 번데기 <laughs> 발음 잘하시네요. 그래서 가족은 살아서 누릴 수 있는 천국이다. 동의하십니까? 근데 어떤 가족은 그렇지 않은 가족이 있어요. 그, 좀 말썽 부리고, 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갖다 집어 던지고 싶은 거. 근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으니까. 자, 북한은 사람이 평등할까요? 안 평등합니다. 그래서 5단계로 나눠볼 수 있어요, 레벨을. 그러면 이 밑에가 제일 출신 성분이 안자, 안 좋아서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발전 못하는 단계. 요게 뭐가 속하는 줄 압니까? 친일파 월남자 가족. 한국에 친척 있는 사람은 출신 성분 좋다? 완전히 안 좋다. 그래서 그냥 거의 사회적으로 매장된 상태에서 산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복잡군 중. 보시면 초단자 가족, 정치범 교화자 가족, 입대기이자 그다음에 월북자. 월북자면 누구예요? 남한에서 올라가신 분들이면 잘해 주셔야 되잖아요. 저희가 여기 탈북했는데, 저희한테, 예구 탈북자! 이렇게 합니까? 아이고, 수고했어요. 잘했어요. 여기 잘 살라고 도와주잖아요. 월북자 가족이어서 출시성 문의 안 좋대요. 근데 겉으로 보여주게 우리나라에 납치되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분들이 어떻게 살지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기본군중이라고 하는 노동자 농민. 요게 기본군중입니다. 북한에 제일 말하자면, 먹고 살기 힘든 계층인데, 충성심은 또 높은 요런 아주 죄없지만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그런 군중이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핵심 군중이라고 해가지고 6.25전사자 접견자 요 접견자가 뭔지 압니까? 접견. 그렇죠 북한에서 말하는 신이라고 하는 그들 1호를 만난 사람들 접견자라고 하는데 한번 접견을 하면 그 인생은 탄탄대로 로 발전하겠다 그 다음에 특 군중은 뭘까요? 우리가 말하는 김일성이와 항일혁명을 같이 했던 사람들. 그들의 가족들. 이런 사람들을 특별 군중으로 분리를 합니다. 그러면 어, 저 정윤아는 여기에서 어느 쪽에 속했을 것 같습니까? 응? 3단계 여기? 기본 군중 응? 1단계? 하, 그럴까요? 한번 봅시다. 자, 군관의 딸이래요. 군관이 여기는 뭐라 합니까? 군인, 직업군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자, 그러면 군관인데 어, 어느 어 정도의 군관이었냐 하면 자강도는 눈이 거의 어제 허리까지 옵니다. 늘. 겨울에. 그래서 어 기온이 마이너스 25도까지 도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학교 가려고 탁 나서는 순간 속눈썹이 착 하얗게 변하고 코가 쫙 흘러내려다 여기서 딱 얼어붙어요. 탁 떼내면 될 정도로 그렇게 오르붙는 헛한에서 저는 학교를 다녔는데 어, 그 정도로 충성심이 꽉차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누가 나라에 대해서 이게 우리 장군님이 할게 많아가지고 못 살고 사, 못 먹고 산대 이러면 북한은 그 총살감이에요. 음. 정치범 갑니다. 김정일 이렇게 부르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대한민국에 내려왔는데 계속 김정일이 김정일이는데 그때마다 속이 석지석지 한 거예요, 이게. 아직도 익숙하지가 않아서. 근데 여긴 보니까 대통령이 그냥 옆집 망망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굉장히 그 놀랐어요. 이게 대통령 이름을 이렇게 막 불러도 되는구나. 자. 독재정권에 복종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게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산 거예요. 충성심이 높다 보니까. 그리고 김일성이 딱 죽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민학교 1학년, 8살 때였어요. 근데 가가지고 엎드려가지고 엄마 아빠가 보니까 어떻게 해요? 같이 우는 거예요. 그래서 꽃 속에, 꽃 속에다 김일성을 툭 이렇게 눕혀놨더라고요. 근데 어, 엄마 그걸 보면서 울어요. 아, 그럼 울어야 되는구나. 그렇게 해서 김일성이 죽는 걸 봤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3대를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충성스러웠대요. 충성스러우면 대부분 북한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좋은 대학, 우리나라 스카이 대 가려면 뭘 잘해야 돼요? 공부서. 공부 잘해야죠. 되 북한은 뭘 잘해야 될까요? 충성. <laughs> 아이 참잘잘 잘 들으시네요. <laughs> 어, 스카이 대를 가려면 일단 한국과 똑같아요. 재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권력. 그 다음에 충성심. 그런데 재력 권력 다 있는데 충성이이 이 뭐라고 래야 될까 신 신분이 안 좋아요. 그럼 갈까요? 절대 못 갑니다. 그래서 제가 신분이 좋으니까 어딜 갔냐면 김정숙 교원대학이라는 데를 갔어요. 근데 김정숙 굉장히 난이 이그, 귀에 익으시죠? 누구예요? 와 대단하시다. 대부분 다 문재인 대통령 사모님이라 그러시는 거예 <laughs> <laughs> 네. 신기하네요. 자 제가 김정숙 교원대학을 구글에다 쳐보시면. 우리 김정수 교사님이 뜻입니다. <laughs> 그 정도로, 어, 이 교원대학하고 연관으로 뜨더라고요. 자, 김정수 교원대학은 뭐, 뭐냐면, 우리나라는 교사, 북한은 교원이라고 그러는데, 교사가 하는 역할이 아이들에게? 우리나라에서요? 우리나라에서는 공부를 가르치잖아요. 그런데 북한의 교사들은 이 아이들을 아버지 장군님이 참된 아들 딸로, 충성스러운 충직자로, 이렇게 키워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제가 혁명적으로 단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 아이들에게 충성심을 심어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교사들만큼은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교원대학을 나오면 뭐가 되냐면, 소학교 선생님 되는 거예요, 소학교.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소학교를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지만, 소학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세뇌시키기에는. 그래서 우리가 유치원 때부터 노래하는 게, 막, 김일성 대원 스님 고맙습니다. 이런 노래부터 배워줘요. 그래서 인민학교 가면 아이들한테 뭘배우주냐면 경의하는 장군님께서는 다섯 살 어린 나이에, 뭐 어디 용남산에 오르시오? 뭐달밑에 보이는 우리 조선이 여기 나라를 보면서, 하, 조선아. 내 노를 빛내리. 그런 생각을 했대요. 다 수자짜리가. 그러더니 어떻게? 해? 설방울은 집으면? 술탄으로 변하고. 구름을 타니까? 구름 타고 나르고. 그러면 어린아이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면 어린아이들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믿어요. 믿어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모든 분들이, 전문가들도 말하시지만, 북한이 왜 굶어 죽으면서도 투쟁을 안 벌리고, 민주화 운동을 안 하고, 왜 폭동을 아래리키느냐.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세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피라미드식의 그 핵심 군중. 북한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윗물이 먼저 쏟는다. 그들은 다 알아요. 이 정권이 잘못됐다는 거. 그런데 이 밑에 충성심 높은 이 핵심, 개, 핵심 계층들이 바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투쟁을 해갖고, 김정일이 목을 따내야지, 김정일이 목을 따내야지. 이런 생각 자체 발상을 못 합니다. 아예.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역할이 나중에 이제 나오는데 그러면 정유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여기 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방법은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죠. 그래서 어, 한번 어떻게 되면 탈북자들이 우리 북한말로 정신이 휙 돈다 그런 걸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삐또가 돈다 그래요. 어, 삐또가 돌아서 빨리 한국이나 어디를 빨리 뛰어야 돼요. 그래서 저 나라에서 어, 그를 위해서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자, 김정숙 교원 대학에 가서 뭘, 뭘, 뭘 전공했대요? 바이올린, 바이올린 전공했대요. 탈북자 분들 중에 바이올린 전공하신 분들이 굉장히 없습니다. 왜냐면 선생님이 없어요. 사교육을 해줄 만한 선생님이 북한에는 없습니다. 뭐가 많다? 아코디언이 많다. 왜? 북한은 전기가 잘안돼 있거든요. 바이올린, 제가 아무리 여기서 클래식 바이올린 해봤자 저 끝까지 가지 않습니다. 앵앵거지지. 근데 아코디언은 전기 없이 뭐가 돼요? 소리가, 소리가 팍 왕왕 나가지 않습니까? 그럼 이걸 들고 나와서 뭘 하려면? 중대는 너의 집, 정든 너의 집. 뭐 하기 좋아요? 선전하기 좋은 겁니다. 그래서 당에서 뭘 해라? 기타하고 손풍금 해라. 손풍금을 해야지 남들은 가서 열심히 뭐를 심는데 뭘할수 있어요? 노래 불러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확성기 들고, 여러분들은, 뭐, 모내기 뭐 전투를 어떻게 해가지고, 당에, 뭐, 뭐, 뭐 전원대에, 뭐, 나온 곡을 하내자! 하면 선풍금들을팍 치면서 노래하는 거죠. 그런데, 바이올린을 했어요, 저는. 왜? 저희 아빠가 선풍만 하면 이렇게 굽는다고. 그래서 그러면 섹스폰을 가르치려고 했다가, 여자가 입 나오면 시집 못 간다고. 그래서 결국가게 바이올린을 갔는데, 제가 이만갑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후가로다가, 앉아있을 때 항상 이렇게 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교만하다는 그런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교만해서가 아니라, 어, 자세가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Breath-taking. 호흡을 뺏어간다. 숨이 모줄것 뭐 같다. 마약보다 더 중독성 강하다. 이게 뭘까요? 북한에서. 세뇌보다 더 강해. 네. 여러분들은 감히 안 오시나봐요. 네. 우리가 타협을 할 때, 어, 이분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네. 조선족, 브로커, 감시하는 사람들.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야겠죠. 그런데 그분들 도움에 앞서서 저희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는 분들이 있어요. 그 오빠들이 없으면 탈북을 못 합니다. 볼까요?